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픈뉴스 앵커 조용원입니다. 동화나라 속 외로운 사자로 알려져 있는 외톨이 사자에게 친구가 생겼다는 소문이 펴져 해당 내용의 진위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저희 오픈뉴스가 증인들과의 인터뷰를 단독 보도합니다. 먼저 해당 소문의 주인공 외톨이 사자와 인터뷰해 보겠습니다. 사자님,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어흥, 안녕하십니까. 외톨이 사자에서 이제는 인싸가 되어 나타난 사자입니다.
네, 여러분 모두 외톨이 사자가 친구를 만들려다 어떤 사단이 났는지 기억하실 것 같은데요.
아, 참, 지난 이야기를 뭐하러 다시 꺼내십니까?
본인이 인싸라고 하는 사자의 주장이 과연 사실일지 직접 증인들과 밀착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이시은 기자.
네, 현장에 나와 있는 이시온 기자입니다. 올해 사월 외톨이 사자가 동물 시민들에게 날카로운 이빨을 드러내며 위협하는 모습을 본 다른 동물이 경찰에 신고하여 삼 분 만에 경찰이 출동하였는데요. 경찰은 사자를 현행범으로 체포했으나 주변 동물들의 해명으로 친구를 만들기 위한 행동이었다는 것이 알려지면서 친구가 되어주려는 동물들이 사자를 찾아와 사회에 감동을 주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인터뷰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어떻게 처음에는 무서워했던 사자와 친구가 될 수 있었나요?
어휴, 저도 처음에 만났을 땐 정말 괴물인 줄 알고 얼마나 놀랐는지. 그런데 그 후로 계속 그 괴물이 제가 너무 상처 주는 말을 한 건 아닐까 하고 후회가 되더라고요. 우리 고슴도치도 가시가 뾰족해서 다른 동물들을 위협한다는 오해를 자주 받았어요. 그래서 꼭 사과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용기를 내어 사자에게 사과하고 꼭 안아주었답니다.
고슴도치께서 꼭 안아주었다고요? 사자님의 반응을 알 것 같네요.
눈물을 흘리며 엄청 좋아했어요. 누굴 또 안아주지?
어떻게 사자와 친구가 될 수 있었나요?
저도 고슴도치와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엄청 놀라 도망가지만 생각해보니 동글동글한 머리라니 너무 귀여운 거예요. 아, 그리고 그 갈기를 다듬는 기술. 아, 너무 멋져. 우리 사자는 미용 천재인 것 같아요. 이제 저는 사자의 진심을 알았을 뿐 아니라 그의 재능도 제일 처음 알아본 동물이라고요. 그리고 보니 양털 손질해야 하는데 요즘 핫한 헤어살롱이 있거든요. 인싸사자 헤어살롱이라고. 아, 얼른 가야겠다.
헤어살롱 홍보를 확실히 해주셨네요. 이번엔 사슴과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제일 처음 친구가 되었다고 하는데 어떻게 된 것인가요?
사실은 사자와 오해가 있었습니다. 나뭇가지를 머리에 꽂은 사자를 보고 저는 그 나뭇가지로 저를 때리는 줄 알고 놀라서 도망쳤어요. 그 모습을 본 다른 동물 시민이 경찰에 신고하는 바람에 사자가 체포되었고 저는 그런 사자의 모습이 너무 안쓰러웠답니다. 그래서 무서웠지만 용기를 내어 사자에게 잘못이 없다고 말해주었어요. 저의 용기로 사자는 곧바로 풀려났지만 사자는 고맙다는 말 한마디 없이 뒤돌아간 거 있죠. 그런데 그때 갑자기 소나기가 쏟아져 비를 맞은 채로 터덜터덜 집으로 가는 사자의 뒷모습을 보니 친구를 사귀기 위해 사자가 얼마나 노력했는지 알게 됐어요. 사자의 자랑스러운 마음을 알게 된 저는 사자에게 먼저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다른 친구들과도 오해를 풀고 이렇게 친구가 되었죠.
인터뷰 감사합니다. 이렇게 사자가 오해를 풀고 친구를 사귀었던 과정을 들었는데요. 앞으로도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좋아해주는 진한 우정이 계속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시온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시훈 기자 고생하셨습니다. 친구를 사귀기까지 이런 고난이 있었다니 눈물이 나는군요.
저도 친구들이 저에 대한 오해를 풀어주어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현행범으로 체포되어 경찰서에 끌려갈 뻔했던 것만 생각해도 아직도 식은땀이 나요. 그래도 저는 지금 새 친구를 사귀어 더 이상 외롭지 않은 인싸 사자가 되었고 제 미용실과 패션 기술을 인정받아 지금은 숲속에서 미용실도 열었어요.
양님이 홍보했던 인싸 사자 헤어살롱 말씀이죠? 이제 많은 동물 시민들이 찾아가는 동화나라 숲속의 사랑방이 되었다고 하는데 저도 가보고 싶군요.
꼭 오세요. 양 친구가 칭찬해 준 것처럼 미용 기술이 좋습니다.
네, 앞으로도 좋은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오픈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